안녕하세요, 현명한 도씨입니다. 오늘 준비한 상품은 오뚜기에서 나온 프리미엄 라면, 라면비책 김치찌개입니다. 어, 일단은 앞서서 이거 시리즈가 두 개가 더 있었거든요. 그 두 개 시리즈가 어, 맛은 좀 무난하고 어, 조금 고급진 면이 있긴 있지만 어, 건더기도 좀 괜찮았거든요. 그래도 가격에 비해서는 어, 부족함이 좀 있는 제품이었다고 제 나름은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게 김치찌개로 나왔어요. 근데 김치찌개가 워낙 어, 다 알만한 김치찌개 라면이라고 생각하면 다 알만한 그런 느낌의 라면이기 때문에 어, 이것도 가격이 상당하거든요. 어, 저는 요거 이마트에서 어, 구입을 했거든요. 이 한 봉지가 칠천구백팔십 원입니다. 네 개 들어있으니까 한 개당 이천 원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어, 다른 라면에 비해서 좀 싼 라면 봉지에 비해서 거의 두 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어, 가격인데 어, 굉장히 좀 사면서도 조금 부담감이 있는 어, 그런 친구였습니다. 왜냐하면 어, 막, 막 맛있는, 그러니까 너무 맛있었다 이렇게 생각할 그런 강렬한 기억이 없던 친구이기 때문에 어, 그래도 어, 리뷰를 해봐야겠죠. 이것도 리뷰를 해달라고 요청이 들어왔기 때문에 제가 한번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김치찌개 라면이라고 하면 어, 굉장히 보편적으로 생각나는 게 있죠. 오모리 김치찌개 라면이 있는데 과연 그 친구보다 어, 더 좀 음, 고급스럽게, 근데 김치찌개가 고급스럽게 라는 표현이 이 되나 모르겠는데, 만약 김치찌개가 고급스럽다면 어떤 맛으로 그거를 고급을 표현하는지는 어, 이걸 한번 먹어보면 알겠죠. 아마 오모리 김치찌개보다는 좀 당연히 다른 어, 뭔가 깊은 그런 맛이 있어야지 이 친구가 어, 가격에 합당한 어, 그런 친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간단하게 세 봉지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준비해서 올게요. 자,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원래 두 개, 아, 원래 세 개 먹으려고 했는데 어, 밥이랑 갑자기 먹고 싶어져가지고 두 개만 끓이고 밥 간단하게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어, 일단은 냄새 자체는 처음에는 오모리 김치찌개와 좀 비슷한 유사한 거를 느꼈는데 어, 이 건더기, 이 후에 뿌리는 거를 어, 이 라면 비책이 비책 소스를 뿌리니까 어, 뭔가 좀 달라졌어요, 확실하게. 일단은 김치 건더기도 생각보다 되게 큼직큼직하거든요. 보이시죠? 어, 면발은 조금 어, 일반 면보다는 좀 얇은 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그래도 김치찌개 라면이라도 김치는 있어야 됩니다. 아, 진짜 오랜만에 밥 위에다가 라면 이렇게 올려서 먹는 것 같아요.
음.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오모리랑은 확실히 다른 맛이 나네요. 어, 저희가 어, 상상할 수 있는 그 김치찌개 라면 맛이 정말 나는데요. 근데 거기서 어, 매콤함이 좀 더 추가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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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막 매콤하진 않은데 또 오모리 김치찌개는 약간 좀 시큼한 맛이 조금 있거든요, 김치에. 근데 그 부분은 좀 뺀 것 같아요. 음. 음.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오모리보다는 저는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김치찌개 라면으로서는. 음. 그래도 음, 가격에 비해서는 확실히 음, 조금 부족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왜냐면 가격이 너무 높게 책정됐어요. 음. 그래도 어, 앞에 다른 두 개 시리즈 있지 않습니까? 닭육개장이랑 고기짬뽕. 그것보다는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오히려 김치찌개라고 특별할 게 없다고 생각했는데 그냥 맛 자체로는 되게 맛있어요.
음. 진짜 이 남은, 제가 남은 김치찌개 라면 이렇게 사리 넣어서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 아, 진짜 그 느낌이 나네요. 아, 이 라면에는 어, 고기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김치찌개 해 먹을 때 진짜 넣는 그런 고기, 그런 고기 넣고 그냥 먹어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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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오뚜기에서 나온 어, 라면비책 김치찌개 먹어봤습니다. 어, 일단은 맛있습니다. 제가 어, 느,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앞서 나온 두 개 시리즈보다는 어, 좀 더 어, 맛 자체가 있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먹으면서 조금 생각이 변했던 게 어, 라면비책, 음, 약간 라면이라고 생각을 조금 덜 하게 되면 그것만으로 성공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어, 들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라면보다는 라면에 김치찌개, 그러니까 라면과 김치찌개 중에서 라면보다는 김치찌개에 좀 더 가까운 형태의 어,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좀 괜찮지 않았나. 그래도 이 제품이 어, 원하는 그 정도의 영역까지는 올라가지 않았나 저는 생각합니다. 어, 그 이렇게 어, 맛이 좋고 어, 김치찌개 같다는 걸 강조를 해도 어, 사람들이 선뜻 사기에는 쉽지 않은 가격이에요. 라면 한 봉지에 팔천 원이니까요. 어, 그거는 음, 아, 여러분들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아무튼 라면으로서는 어, 라면의 영역을 살짝 벗어나서 김치찌개 이 요리의 영역으로 살짝 다가선 감이 있는 어, 세 개의 시리즈 중에서는 가장 그래도 저한테는 퀄리티가 높았던 친구였던 것 같습니다. 밥이랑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계란 후라이 하나 올려가지고 같이 먹고 싶을 정도로 아주 맛있었습니다. 일단은 그래도 가격 면에서는 조금 부담스러운 점은 있다는 거 명심해 주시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